빌립보서 사 장 십 절부터 이십 절 말씀을 가지고 기부인, 이러한 제목의 말씀을 가지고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빌립보 교회는 아주 가난한 교회였지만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 많은 기부인들이 배출된 교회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로마 선교의 밑거름되고 받침대가 된 교회. 이와 같이 우리도 가족을, 지역을, 전국 순방에 앞장서고 어둠의 세상을 밝히는 하나님 뜻을 받들어 행해야 됩니다. 우리도 하나님 앞에 축복을 받고 많은 재물을 얻어서 하나님의 이 뜻 가운데 밑거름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본문 말씀을 가지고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로요, 하나님의 뜻에 동참하십시오. 자, 오늘 이 본문 첫 번째로 보면 내가 주 안에서 크게 기뻐하면 너희가 나를 생각하던 것이 이제 다시 싹이 남니 너희가 또한 이를 위하여 생각은 했으나 기회가 없었느니라. 쉽게 설명드리면 하나님의 뜻에 동참자가 되라는 거예요. 이것이 본문에서 첫 번째로 주시는 말씀인데, 빌립보 교회의 성도들처럼 하나님의 뜻 가운데 동참자가 되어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의 복을 받아 기부인이 되어 하나님 나라를 받드는 일꾼이 되도록 하라는 것입니다. 믿으시면 아멘 합시다. 하나님의 뜻에 동참자가 되어야 해요. 빌립보 교회는 마케도니아에 있는 빌립보 성 옆에 있는 교회로 바울의 전도를 받은 몇몇 여인들이 어려움 속에서도 교회를 세우고 바울이 하나님의 뜻을 받들어 로마 선교를 할 수 있도록 물질적으로 동참하여 하나님의 큰 축복을 받은 교회입니다. 오늘 이 본문에서 하나님의 뜻에 동참자가 되라는 것은 이 부분을 말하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 가운데 동참자가 되는 것은 어떻게 보면 온 우주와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와 뜻을 같이 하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러니 축복을 받고 기부인이 될 수밖에 없지요. 세상에서 잘 산다고 기부인이 아니에요. 영적으로, 물질적으로 하나님 앞에 축복을 받은 충만한 사람이 기부인이에요. 이와 같이 우리도 마찬가지로 일어나 빛을 발해서 가족을, 지역을, 전국을 순복화시키라는 하나님의 뜻에 동참할 때 기부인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시겠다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 가운데 동참한다는 것은 그때, 그 시절, 그 시각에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일에 동참하라는 거예요. 지금이 출애굽 시대, 가나안 정복 시대가 아니지 않습니까? 지금은 말세 중에서도 지말의 시대입니다. 그러니 세상이 어두워지고 캄캄히 만면을 가리고 있는데 이러한 만면을 캄캄함이 덮고 있는 시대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증거를 해야 돼요. 그래서 일어나 빛을 발해서 어둠의 세상을 밝히고 캄캄한 속에 복음을 증거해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해주시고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제 새로운 천국, 애통하는 것이나 고하는 것이나 죽는 것이나 슬퍼하는 것이 없는 이러한 천국 가운데 우리와 영원히 함께 살도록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시대를 만들어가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증거를 해야 돼요. 그래서 가족을, 지역을, 전국 순방에 앞장을 서야 돼요. 자, 우리가 하나님의 빛, 광명의 빛, 열왕의 빛을 밝히는 것도 이것 때문이에요. 여기에, 여기에 동참하는 것이 하나님 뜻 가운데 동참하는 겁니다. 아, 지금 뭐 출애굽한다고 뭐 모세를 따라갈 수 없잖아요. 정말 이 시대 가운데 지금 현재 이 시점, 시점, 이 지금 이 순간에 그 하나님의 뜻에 동참자가 될 때 하나님 우리에게 같이 하여 주시고 함께 하여 주시고 건강 가운데 붙들어 주시고 물질적으로 축복해 주시고 삶의 생활 가운데 함께 해 주셔서 하나님의 뜻을 받드는데 밑거름 될 수 있도록 함께 해 주시겠다는 거예요. 지금 시대가 얼마나 어렵습니까?
장사도 안 되고 점점 점점 경기가 불경기가 되고 세상이 점점 어두워가고 전쟁이 전쟁이 소문이 나고 여기저기서 지진이 일어나고 사람이 죽어나고 순식간에 수십만 명이 아주 하루아침에 이재민이 되고 이러한 시대 가운데 점점 점점 마음에 불안이 오고 그야말로 캄캄히 만면을 가리고 있는데 우리가 일어나 빛을 발해서 하나님의 빛을 밝히고 광명의 빛을 밝히고 열왕의 빛을 밝혀서 하나님이 함께한다는 사실을, 우리가 같이 한다는 사실을 우리가 증거를 해야지. 이것이 우리 교회가 해야 될 사명이, 우리가 여기에 동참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이러한 하나님 뜻을 받드는 데 동참자가 될 때 하나님 우리에게 귀한 축복으로 건강에 붙들어 주시고 삶의 생활에 축복해 주시고 재물에 축복해 주셔서 귀부인같이 축복을 해주셔서 하나님 일을 행할 수 있도록 함께해 주실 것입니다. 두 번째는요, 하나님의 뜻을 받드는 자가 되십시오. 우리가 귀부인 되려면 하나님의 뜻을 받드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받드는 자가 될 때 귀부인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자, 본문 두 번째로 보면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어떠한 형편이 내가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내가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에 배부르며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그러나 너희가 내 괴로움에 함께 참여하시니 잘하였도다. 쉽게 설명드리면 하나님의 뜻을 받드는 자가 되라는 거예요. 이것이 본문에서 두 번째로 주시는 말씀으로 하나님의 뜻을 받드는 자가 되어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 내 가정을 살리고 내 자녀를 살리고 내 가족을 살리는 자가 되어 보라는 것이 믿으시면 하면 하나님의 뜻을 받드는 자가 되어야 해요. 쉽게 설명드리면 하나님의 뜻이 무산되지 않도록 내가 받들어 나가라는 것입니다. 빌립보 교회의 성도들은 사도 바울이 로마 선교 비전을 달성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받들었어요. 특히 여자 성도들이 일곱 명이 이를 위해 최선을 다해 받들어 나간 것입니다.
여기서 대표적인 인물이 에바드로디도였어요.
죄가 있어서
여기서 귀부인이라고 제목을 단 것은 여자 성도들이 하나님 뜻을 받으면서 최선을 다했기 때문이에요.
제가 한 대로 한 대로 내성만으로도 얼마나
그러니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 귀부인 됐죠.
죄가 없이 한 거예요.
이와 같이 우리도 귀부인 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뜻을 받드는 자가 되어야 해요.
맞아요, 맞아.
이것은 이 세상 가운데서만이 아니라 오는 세상까지 문제가 직결된 상황이에요.
예,
세상 뜻을 받들면 뭐예요? 오는 세상은 다시 다 지옥문으로 가야 되는데 세상 뜻을 받들면 받들 만큼 지옥문은 더 활짝 열립니다.
맞아요.
그러기에 하나님의 뜻을 받드는 자가 되라는 거예요.
맞아요, 맞아.
아니, 예수 믿고 구원받았으면 하나님의 뜻을 받드는 것이 당연한 이치 아니에요?
얼마나 아따, 그만. 맞아요.
이것은 내가 내 자신만의 문제가 아니라 내 자녀, 내 가족, 내 이웃이 사냐 망하냐와 직결된 문제입니다.
그렇지. 맞아. 그게요.
아니, 세상살이도 힘드는데 죽고 나서까지 고통당할 일이 있어요?
예. 맞아요.
사도 바울이 본문에서 내가 할 것을 다 해봐서 내 스스로도 할 수 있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받들게 하는 것은 우리가 살게끔 하려고 하라는 거 아닙니까?
예. 맞아요, 맞아, 맞아.
아니, 예수 믿고 이것도 모르는 사람도 있어요?
그게,
나 역시도 마찬가지요.
맞아요, 맞아.
내가 세상에 할 거 다 해봤기 때문에 위로부터 아래로 바닥까지 해볼 거 다 해봤어요.
맞아, 나 머리말만 엉망진창.
내가 무엇을 못해서 일을 못하겠냐.
아니나.
단지 <clears throat> 어떻게든지 우리도 하나님의 뜻을 받드는 자가 돼서
맞아요, 맞아.
동참자가 되도록. 그래서 하나님 내도 구원받고 내 자녀도 구원받고 내 일가 친척 형제 이웃이 구원받도록 하기 위해서.
맞아. 목사님 맞아요. 하나님을 우리 목사님
아, 사도 바울이 모든 걸 다 해봤다잖아요.
하는 것 보면 다 맞다니까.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궁피할 줄도 알고 어떠한 형편에 자주가 배웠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다리는 아파도 아파도 맞아. 아, 내성만으로도
모든 일에 배부는 배고픔과 풍부와 궁피를 일체의 비결을 배웠다잖아요. 나 역시 모든 걸 다 배운 사람이에요.
맞아요, 맞아.
그런데도 하나님이 이 어려움 가운데 두는 것은 우리가 여기에 받침대가 돼서 귀부인 되도록, 내가 받들면 받는 만큼 귀부인 되게 돼 있어요.
맞아요. 예. 그래요. 그래. 아, 맞아요. 뭐, 맞아. 뭐.
하나님의 뜻이 나를 통해서 이루어지도록 내가 받드는 자가 돼야 내 자녀가 살고 내 가족이 살고 내 일가 친척 형제 이웃이 살 거 아닙니까?
예. 그거 맞는 말이에요.
내가 뭐 교회를 뭐 크게 키워가지고 무슨 뭐 응?
아, 맞는 말이에요. 맞는 말.
십만 명 교회 성도가 모여지라고 한 거 아니에요?
나 진짜 나게 내 또.
어떻게든지 내가 살자는 게 아니다 이거예요.
예. 맞아요.
우리 한 사람만 살게끔 하려고 이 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요.
그렇죠.
사도 바울이 제시한 부분이 이 부분입니다.
예.
그러니 우리 하나님 뜻을 받드는 자가 되십시오.
그게.
내가 하나님 뜻을 받들 때 내 자녀가 살고 가족이 살고 내 일가 친척 형제 이웃이 삽니다.
맞아요.
내가 뜻을 저, 저버리면 누가 죽냐?
맞아. 응. 맞아. 욕심 부리면 못 써.
내 자녀가 죽어요. 내 가족이 죽고 내 일가 친척이 죽고.
맞아. 내,
맞아요 하잖아요 지금. 내, 내가 받드는 만큼 내 자녀가 산다는 거 아셔야지.
맞아. 내 욕심만 부리면 못 써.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이 부분 분명히 하세요.
사람. 맞아.
하나님 뜻을 받드는 자가 되어져야 결국 이것이 나도 살고 내 자녀도 살고 내 일가 친척 형제가 산다는 걸 아셔야 돼요.
목사님만 바로 맞는 말이에요. 맞아요. 야, 우리는 뭐 웃어는 거 우리말만 딱딱한데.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뜻 가운데 동력의 사람이 되십시오.
맞아요.
우리가 하나님의 뜻 가운데 동력의 사람이 된다는 것은 그만큼 내, 나 자신에 대한 보장이요 또한 영생에 대한 확실한 확인입니다.
그래, 내
하나님의 뜻 가운데 동력하는 것 자체가요, 이 세상 가운데나 오는 세상 가운데 확실한 영생에 대한 보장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사람이 욕심 없는 사람이 뭐하게 하나님을 생각해야 해. 하나님을. 그래, 하나님을 생각해.
자, 오늘 본문의 마지막으로 당부한 것은 이 말씀이에요.
맞아요, 맞아.
빌립보 사람들아, 너희가 너희도 알거니와 복음의 실체에 내가 마게도냐 땅에 주고받는 내 일에 참여한 교회가 너희의 아무도 숨느니라.
나, 나 간다고 만원 봐. 나 아이고, 아이고, 반 뜨겠어. 아이고, 아이고, 다리. 내 하나님
그도 그렇게 대제사장
나가지고 좀 해.
사도 바울은 우리보다
예.
재성으로 볼 때는 훨씬 죽어 마땅한 사람이에요.
어, 우리 저기 저기 거시기 저 아무것도 다 나가볼까 봐.
그도 그럴 것이 대제사장 가야바의 명으로 스데반 집사를 돌로 쳐 죽일 때도 앞장섰던 사람입니까?
하나님.
아, 뭐,
그러나 이러한 사도 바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난 후로 사울이 바울이 됐고 오늘 본문에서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 로마를 복음화시키라는 하나님의 뜻을 받들고 있잖아요.
도와주고 힘들겠다. 나 여러 번 우리 나올 때는 여러 말을 못해 그렇게. 맞, 예, 맞아, 맞아.
이 얼마나 하나님께 감사하고 사도 바울 생활에 얼마나 고마운 일입니까?
예, 감사하고 맞은 말. 맞아요.
만약에 사도 바울이 사울로 죽었더라면 지금쯤은 열두 칸 지옥에서 고통을 하고 있을 거 아닙니까?
예, 그래요.
이와 같은 사울이 바울이 되어 삼층천까지 올라갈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뜻 가운데 동참의 동력의 사람이 됐기 때문이에요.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 가운데 동력의 사람이 되라는 겁니다.
맞는 말 맞나?
이 빌립보 사람들이 하나님께 축복을 받아 기부인 된 것도 하나님의 뜻 가운데 동력의 사람이 됐기 때문이에요.
예,
나 역시 하나님의 뜻 가운데 동력의 사람이 됐기 때문에 사대, 사도 바울처럼 하겠다는 거예요. 물론 우리가 하나님의 뜻 가운데 동력의 사람이 된다는 것은 쉬운 일은 아니겠죠. 내 인생을 버려야 되고 내 삶과 내 모든 생애와 내 모든 것을 버려야 되겠죠.
맞아요.
그러나 어차피 가야만 할 길 아니에요?
예.
어차피 빈손으로 왔다 빈손으로 가고 공수래 공수 아닙니까?
인생으로,
어차피 한 번은 가야 되잖아요.
인생으로 옷 한 벌 입고 간 게.
응? 자, 여기서 중요한 것은 내 인생의 일시적 삶을 버리고 영구적인 삶을 선택할 것인가, 아니면 내 일시적 삶을 버리고 이에서 영원적 삶을 버릴 것인가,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십시오.
맞아요.
세상에 못난 인간이 일시적 삶에 빠져 영원한 삶을 버린 거 아닙니까?
맞아.
자기가 잘났다고 로마를 정복하고 로마를 정복하고 세계를 정복하고 징기스칸이나
맞아. 욕심 부리고, 욕심만 부리면 못 쓰다게.
로마 황제나 무슨 소용이 있겠냐 이거.
맞아요.
한낱 제 목숨 하나 잃어버리면 무슨 소용이 있어요?
예.
이 얼마나 어리석은 사람이에요. 사도 바울도 인간적으로 보면 너무나 똑똑하고 장래가 촉망된 사람이었어요. 육십 인 의회의 한 사람이요, 대제사장의 가야바 밑에서 총만 박는 이러한 사람이었어요. 그러나 이러한 사도 바울이 모든 걸 다 버리고 하나님 뜻 가운데 동역자가 된 것은 예수님 만났기 때문에.
예.
우리도 예수 믿고 하나님 백성이 됐으면 이렇게 사도 바울같이 달라져야죠.
맞습니다.
이 우리가 예수 믿는 자는 당연히 이렇게 돼야 되는 거 아니요? 짧은 인생에 매여서 바둥거리지 말고 후를 털어버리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 동역자가 돼야죠.
맞아요.
동역의 사람이 돼야죠.
맞아.
아니, 영원히 다시는 고하는 것이나 애통하는 것이나 죽는 것이 없이 주님과 함께 영원히 살아갈 텐데, 아니 세상에 이걸, 이걸 가지고 일시적 삶에 매여가지고 거기다 버리고 있어요.
그렇게. 맞아.
심지어 권사님들, 장로님들, 아 목사님들까지 이러고 돌아다니고 있어요.
아, 그렇게 봐?
이 얼마나 어리석은 생각들이에요. 아니 그만큼 성경을 듣고 말씀을 듣고 하나님 예배를 드리고 또 하나님의 기도를 하는 사람들이, 응? 그 영, 영원적인 하나님 천국이 있고 영원히 산다는 몰라서, 영생이 있다는 몰라서 일시적 삶에다 그냥 영생을 갖다 팔아버려요. 우리는 이러한 어리석은 사람 되지 말고 하나님 뜻 가운데 동, 동력의 사람이 되십시오. 작든 크든이 문제가 아니에요.
맞아.
자, 작든 크든 많든 적든 우리가 하나님의 일에 뜻 가운데 동력, 동력의 사람이 되어지면 하나님이 같이 해주시고 함께 해주시고 역사를 베풀어 주실 것이에요.
잡혀. 잡. 맞아요. 예, 맞, 맞아요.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세상 일에 매이지 말고 세상의 뜻 가운데, 응?
맞아요. 내 발을 아파. 시원히 나갔어요.
맹모 삼천지교,
예. 진짜 맞아.
맹자 엄마가 한 게 뭐예요?
나 발을 창창
그 자식이 잘 되겠구만 얘기해서, 응?
좋은 것이다. 우리 하나님 믿음.
무덤가에 있다가 시장 장거리에 갔다가 다시 뭐요?
맞아요, 맞아요.
서당가에로 이사간 거 아니에요.
응.
우리도 맹모 삼천지교로 내가 하나님의 뜻 가운데 동역자가 되어져 하나님의 뜻을 받드는 자가 되면 나도 살고 내 자녀도 살고 내 가족, 내 일가 친척, 형제 이웃이 살 거 아닙니까?
맞아요. 나도 살고, 내 가족도 살고.
여기에 동역자가 돼야, 동역의 사람이 돼야지.
예, 맞아.
아니 세상에, 세상에서 짝짝공을 돌아다니면 어떡할 거예요?
이게,
세상에 수많은 교회들이 지금 이러고 있으니 이게 얼마나 안심한 일입니까?
그래, 맞아요, 진짜.
응?
내가 맞는 말이에요.
나는 그래도 건강도 좋지가 않고 또 여러 가지 삶도 어렵고 모든 걸 다 버려버렸으니까
그냥 일어나도 다 맞는 말이에요. 내가 예배하려고 저쪽인데 아니야.
하나님 뜻의 동력의 사람이 됐지만 세상에 많이 가진 사람들이 오히려 더 불행한 거예요.
내가 몸이 아파서 그래.
그 얼마나 어리석은 사람들이.
그래요.
아니 어떻게 영, 영혼적인 삶은 안 보이고 일시적 삶만 보이냐고.
예.
영원한 나라가 안 보이고 왜 일시적 나라를 보이냐고.
맞아요.
아, 참.
맨 옳은 말, 반말, 말, 맞은 말.
세상 권력에 붙어가지고 그냥 이리 쫓아다니고 저리 쫓아다니고 어떻게 하면 좀 잘 살아볼까?
맞아. 이리 쫓아다니고 저리 쫓아다니고 맞은 말만 맨
아니, 이 세상 권력이 영원히 갑니까?
그게
영원히 세세토록 갑니까?
맞아요.
길어봐야 몇 년 안 돼요. 우리 인생도 길어봐야 몇 년 안 됩니다.
맞아요.
그 일시적인 삶, 일시적인 명예, 일시적인 권세, 일시적인 편안함을 위해서 영혼을 바꿀 거냐 이거예요.
예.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이 사도 바울이 어리석은 사람이 아닙니다.
맞아요. 일시적인 일시적인 건데 다 맞아요.
세상 공부도 다 했고 그만한 위치에 있었어요.
다 맞은 말만.
그러나 모든 걸 배설물로 여기고 버려버리고 하나님 뜻에 동역의 사람이 된 건 영원한 세계를 봤기 때문에, 나 역시 영원한 세계를 봤기 때문에 이러고 간 거고, 우리도 마찬가지 아니에요.
예. 진짜 맞는. 예. 그래요.
영원한 세계를 걸고 하나님의 동역의 사람이 되어주면 하나님이 빌립보 교회와 같이 건강 축복 주시고 물질의 재물에 복 주시고 삶에 복 주시고 영적 복을 주셔서 나도 살고 내 자녀, 내 일가 친척 형제 이웃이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해 주시고 역사해 주실 것입니다.
예. 맞, 맞아. 나도 살고 자녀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하십니다.